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살렘왕 멜기세덱은 평강의 왕인 예수님을 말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런 분은 창조주 하나님 한 분뿐으로 멜기세덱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영원한 삶을 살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는 것으로 바로 예수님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아브라함을 영접하면서 대적들을 아브라함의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여 롯을 구해오는 것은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주셨다는 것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떡과 포도주는 신약에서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떡은 예수님의 몸이라 말하는 것으로 사단의 노예로 있는 자들을 약속의 말씀대로 구원하시기 위하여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메시아라는 뜻이며, 포도주는 예수님이 약속의 말씀대로 사단의 머리를 밟기 위하여 대속제물로 죽으시는 대속의 잔을 말하는 것으로 나의 피, 언약의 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셔서 약속의 말씀대로 대속제물로 죽으시고 부활하여 사단의 머리를 밟는 것이 떡과 포도주의 의미이며 복음의 말씀 진리인 것입니다. 말씀대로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의 모습으로 예수님은 곧 오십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이양검이 나오니 그것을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밟겠고 그 옷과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할렐루야.